네, 이번 팀은 봉사회 형제님들이 준비한 첫 번째 무대입니다.
섭외하기 힘든 형제님들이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무대에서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거의 보지 못하신 분들인데요. 자, 찾아뵙도록 하죠.
네, 그렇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팀 또한 제가 기대가 되는데요. 참고로 밤 늦게까지 개인 레슨까지 받으며 날로 실력을 키운 우리 박철훈 형제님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. 형제님.
예, 저도 같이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그 준비 많이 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
자, 팀명은 로고스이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이라고 하네요. 형제님도 처음 하셨죠?
예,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. 그 로고스 팀은 홍윤표 형제님 외에 네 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그 참가 동기는 찬양 연습으로 형제님들과 많은 시간을 교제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.
다 같이 큰 박수로 모셔 볼까요?
볼까요?
참 좋으신 주님, 귀하신 나의 주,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렵지 없네. 내 영이 고날 때, 내 맘 낙심될 때, 내 품에 안기라 주님 말씀 하셨네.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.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.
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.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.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.
와, <laughs> 네.